자, 안녕하세요. 용용입니다. 오늘은 제가 공짜로 뿌리는 그 이강인 있잖아요. 제가 이게 지금 이상한 게 세 계정이나 팔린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팔았는지 알려주려고 하는데 그냥 갱신시간 잡아서 팔면 되거든요. 갱신시간을 알려주자면 갱신시간은 홀수시 삼십육 분이고 홀수시 한 삼십오 분부터 들어가서 갱신시간 잡으려고 하면 무조건 팔리더라고요. 진짜 이것도 한 번 잡은 건데 이거 부계정인데 이상하게 팔렸네요. 부계정인데. 그럼 일단 이거 받아, 받아주고 벤 데이비스, 아, 살짝 디자인이 아쉬워서 이런 거 하나 넣으면 붙지 않을까. 나이스. 바로 붙고 이렇게 넣으면 또 붙고 음, 터지고 이거는 터지겠죠? 예, 터진다 무조건. 내 생각엔 이거 뭔가 확률 조작 해놨거든요. 이게 이 카드가 은근 잘 터져요. 아, 또 터지고 이, 이건 당연히 터지고. 와, 근데 이거 진짜 확률 조작 돼 있나 보네. 진짜 왜 저 카드가 잘 터지지? 그냥 갑자기 여기서 육화를 해버리는 아주 미친 모습을 보여주면 터졌다. 야, 잠만 잠만 잠만. 진짜 미안하다. 내가 너네 무시했다. 아, 잠만, 진짜 미안해. 내가 너네를 너무 무시했다. 진짜 진짜 미안해. 아니, 진짜 미안하다고. 아, 나 에바야 에바야 형. 그냥 이거 해봐. 이런 거 해봐. 지금 다 터진다. 와, 잠만. 이렇게 넣고. 와, 크리가 또? 와, 씨. 아, 아, 터졌어. <laughs> 계정이 또 망가졌네, 씨.